유럽에는 카타콤이라는 비밀 지하 동굴이 있습니다. 카타콤이라는 단어는 라틴어인데 카타는 가운데라는 의미이고 콤은 무덤입니다. 그래서 무덤 가운데라는 의미입니다. 무덤으로 사용하기 위해 좁은 지하 동굴을 만든 것인데 목적과 이용이 나라마다 조금씩 달랐습니다. 제일 유명한 카타콤은 로마와 파리에 있는 카타콤입니다. 로마의 카타콤은 기독교인들의 비밀 예배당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중세 초기 기독교가 핍박을 받으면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지하 동굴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약 10평 정도 되는 좁은 공간에 400명이 함께 모여 찬양을 드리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전염병이라도 돌게 되면 3분의 1이 죽어나갔습니다. 3명 중 1명이 죽었던 거죠. 380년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면서 더 이상 핍박을 받지 않게 되자 사람들이 지하 동굴에서 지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상으로 나오게 된 기독교인들이 오히려 실망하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타락하는 것을 보고 후회하고 다시 카타콤으로 들어간 기독교인들도 있었습니다. 카타콤의 기독교인들은 호흡기 질환을 비롯한 각종 질병에 노출되어 있었고 햇빛을 보지 못하고 탁한 공기를 마셔야 했습니다. 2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해서 늘 굶주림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평강의 찬양을 올려드렸던 거죠. 반면에 지상에서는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찬란한 문명과 권세, 풍성한 먹거리를 누리며 살았던 권력가들이 있습니다. 먹다가 먹다가 너무 배가 부르면요, 먹었던 음식들을 모두 토해내고 처음부터 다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하에서 굶어 죽어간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한 사람들이었고, 모든 것이 너무 풍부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카타콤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평강만을 구하다가 죽어간 사람들이었고, 로마의 권력가들은 세상의 쾌락만을 추구하다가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어떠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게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쾌락을 추구하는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것이 삶의 목적입니다. 예배를 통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힘든 일을 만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겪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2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 지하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단 한 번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인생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요, 숨어서 예배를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우리의 목숨에 위협을 가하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있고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으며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예배 드리면 저와 여러분의 결단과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어떠한 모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지는 저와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아벨의 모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있고 가인의 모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을 폭력적으로 끌고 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인내하시며 인내하시며 끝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안타까워하시며 우리가 바른 예배, 올바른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죠. 그 아버지의 마음이 깨달아져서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 중에 풍랑을 만납니다. 풍랑이 얼마나 심했던지 배에 물이 가득 차서 잠길 지경입니다. 제자들의 대부분이 뱃사람들이라서 웬만하면 자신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는데 그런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제자들은 너무 두려웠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거죠. 죽을 것 같았습니다. 죽을 것 같으니 이제 예수님을 찾는 거죠. 그때 예수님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거죠. 선생님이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풍랑 때문에 죽겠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주무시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이 예전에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이 죽을 지경인데 예수님은 주무시더라는 거예요. 왜 그러신가요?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제자들과 교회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뭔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현상이나 사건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풍랑 속에서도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늘의 소망을 굳게 잡고 그 속에서 평강을 잃지 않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풍랑 중에 주님 주신 평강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인생의 풍랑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안에 믿음 없음을 걱정해야 합니다. 풍랑이 문제가 아니라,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카타콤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을 믿지 못하는 자들이 문제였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풍랑이 일어나고 시대적으로 변화가 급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이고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마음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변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도 고난이 있습니다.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습니다. 어떠한 모양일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 있습니다. 고난 중에, 인생의 풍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는 세상이 알 수 없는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카타콤 속에서도 평강의 찬양이 흘러나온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고난 중에도 주님을 향한 평강의 찬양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흘러나오기를 축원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세상은 알 수 없지. 하지만 우리는 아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기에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평강이 흘러나오기를 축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됩니다. 세상은 알 수 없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무디 목사님이 시카고에서 목회하실 때 그 교회에 스페포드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변호사이자 엄청난 재력가였습니다. 근데 시카고 대화재 때 자신이 투자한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거기다가 네 딸을 아내와 함께 유럽으로 보내던 날 네 딸을 모두 풍랑에서 잃어버립니다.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내 딸도 잃어버린 거죠. 마치 욥과 같은 일을 겪게 됩니다. 같은 교회를 다니는 성도님들이 위로합니다. 그러자 그가 내게 어려운 고난이 닥쳐왔지만 주님을 더 의지하게 되어 나는 기쁩니다.
천사 같은 딸들을 하늘나라에 먼저 보내고는 슬픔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슬픔 가운데 나는 주님을 더 의지하겠다는 말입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는 그 평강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는다는 거죠. 그는 가까스로 구조된 아내를 만나기 위해 영국으로 가던 도중에 사고 지점을 지나게 됩니다. 사고 지점을 지날 때 아픔과 슬픔으로 밤새 부러지저며 기도했습니다. 새벽 3시경에 그동안 단 한 번도 체험해보지 못한 평안이 그의 마음 깊숙이 밀려 들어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음의 평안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It is well with my soul. 내 영혼 평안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죽기를 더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그 순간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길 원하십니다. 딸들이 모두 죽어 하늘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평강을 허락하신 거죠. 풍랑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왜냐, 우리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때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거룩하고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고난을 통과한 자들만이, 하나님의 그 평강을 고난 중에 체험한 자들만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나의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고난, 실패, 좌절, 질병, 가난, 수없이 많은 인생의 풍랑 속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지라도 반드시 우리는 믿는 것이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건요, 대충 살다가 잘 되겠지가 아니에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끊임없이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우리를 만지시는 그 하나님을, 고난 중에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내가 알게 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저의 삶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저편으로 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편이 어딘가 하면요, 그라사 지방입니다. 귀신 들린 자를 만나기 위해 가는 중이셨어요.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가시는 중이었습니다. 사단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주님이 오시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영적이잖아요. 사단도 영이잖아요. 사단의 세력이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더 이상 머물지 못할 것을 알았던 거죠. 예수님 오는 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바람을 꾸짖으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에게 잠잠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인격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거죠. 바람과 바다를 혼용해서 사용하십니다. 구약에서 바다는 혼돈의 상징이고 의인의 고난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바람이 마치 인격이 있는 것처럼 꾸짖으시더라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 충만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 아는 것으로 그만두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단도 하나님을 알거든요. 아는 것으로 멈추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신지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의 마음을 흔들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마음을 혼란하게 하고 혼돈하게 하고 마음을 잡지 못하게 하고 이랬다 저랬다 어쩔 줄 모르게 하는 거예요. 이 시대 모든 기독교인들이 겪고 있는 문제예요. 제자들도 한순간 보면 주님을 위해 죽겠다고 하지만 돌아서서는 아닌 거예요. 풍랑이 일어날 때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럴 수 있고 여러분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악한 영을 물리치시는 것입니다. 바람을 꾸짖으시는 주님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꾸짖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려워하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하는 거예요. 뭔지 모르면 내 머리로만 믿죠. 신앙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주님께 맡겨드리지 않으면 순간 되는 것 같은데 추락합니다. 계속 퇴보해요. 주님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제자들의 배에만 물이 들어온 것이 아니라 영혼에 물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물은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부정적인 것입니다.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에요. 배에 들어온 물이 무엇을 상징하느냐는 거예요. 풍랑 때문에, 물 때문에 내 안에 두려움이 가득하고 나는 죽을 것 같고 어쩔 줄 몰라 하는 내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없나요? 어쩔 줄 몰라 하는 우리 인생이 있잖아요. 내 영혼에 두려움이 흘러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풍랑에 있는 물도 사라지고 내 영혼에 있는 물도 사라지는 거예요. 두려움이 떠나갈지어다는 것입니다. 조그만 일에도 호들갑을 떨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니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변화되더라는 것입니다. 풍랑 속에서 잠을 주무시던 예수님처럼요, 베드로도 죽기 하루 전에 감옥에서 잠을 잘 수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내일 참수를 당하는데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잔다는 게 무엇을 상징하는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충만할지어다 하는 거예요. 천사가 와서 옆구리를 차도 잡니다. 우리는 늘 조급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조그만 일이 생기면 호들갑이잖아요. 나이가 들면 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여전해요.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강을 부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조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구가 멸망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 현상에 끌려다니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전에는 잘 믿는 것 같은데 눈에 보는 현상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는 인생이었어요. 과정이 있는 거죠. 지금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내가 밖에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하나님의 평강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를 변화시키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도요, 평강이 가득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순간에도요, 세상 사람들이 다 놀라서 당황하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 안에만큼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 안에만큼은 주님의 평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는 풍랑이 일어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끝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성도는 풍랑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삶 가운데 인생의 풍랑일지라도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신 거예요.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고난 중에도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 가운데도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